안녕하세요, 귀농왕입니다. 자, 오늘은 햄스터 리빙박스 개조하는 방법, 직접 손으로 리빙박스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지금 보시는 이게 롯데마트에서 팔고 있는 95리터짜리 리빙박스예요. 가격이 27,000원이었던가 했던 것 같네요. 네, 저는 이렇게 지금 개조를 끝낸 상태예요. 이렇게 위에다가 철망을 씌워가지고 이렇게 뚜껑을 만들어서 이렇게 탈출을 못하게 만드는 뚜껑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구멍을 뚫는지 이런 것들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입니다. 당연히 리빙박스가 필요할 거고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아크릴 칼이에요. 아크릴 칼. 보통 리빙박스 만드시는 분들이 제일 쌍욕이 나오는 부분이 칼로 이걸 자르는데 너무 힘들다, 이게 많아요. 특히 이거는 되게 지금 두꺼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두껍습니다. 튼튼하죠? 이거 칼로는 이 정도 되는 두께는 칼로는 못 자르거든요. 아크릴 칼을 꼭 쓰시면은 진짜 신세계가 열립니다. 5,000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구멍 뚫을 송곳 하나, 송곳은 다들 집에 있죠? 다이소에 1,000원에 두 개씩 팝니다. 이 철망 고정용 볼트 너트 4피스, 이 그릴 크기는 각자 알아서 구매하시되 조그만 경우도 많아요. 조그만 경우에는 당연히 단점이 환기가 좀 덜 되겠죠. 아무튼 뭐 여러가지 범용성적인 측면에 의해서 창을 넓게 뚫는 게 좋으니까 저는 여기에 있는 요 정도를 잘라가지고 얘를 이렇게 붙일 겁니다. 이거 롯데마트에서 이거 5,900원이었나? 그 정도쯤 줬던 것 같아요. 사포! 이건 안 필요할 수도 있어요. 네, 이거 이 정도. 그리고 글루건도 가끔 이거 못으로 안 쓰고 글루건으로 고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글루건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글루건은 저는 안 쓸 거예요. 지금 보시는 이게 아크릴 칼이에요. 일반 칼이랑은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이게 알파 문구 정도 되는 큰 문구점에 팔더라고요. 혹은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게 아예 제일 속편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칼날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거를 갈고를 이렇게 끌고 오는 형태예요. 그리고 굉장히 이게 날카로우니까 꼭 어리신 분들은 꼭 주의하시길 바래요. 부모님의 도움을 받는 게 차라리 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플라스틱을 아크릴 칼로 긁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판 부분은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요 부분이 이렇게 띄어져 나와요, 나중에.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한 바퀴를 네모나게 자를 계획입니다. 이게 특히 이게 굉장히 튼튼해서 저는 이 리빙박스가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게 리빙박스가 좀 잘 안 잘리는 편이에요, 되게. 그러니까 꼭 유념하시고 리빙박스 볼 때 뚜껑도 좀 보셔야 됩니다.
생각났어요. 이게 다 플라스틱 두께가 이렇게 두껍다는 거죠? 보니까 한 20번 정도 이 칼질을 하면은 벗겨지네요. 이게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요. 이게 진짜 옆에가 엄청 두껍기 때문에 보통의 리빙박스라면 한 10번 내외? 이 정도 칼질만 해도 아마 잘릴 겁니다. 됐죠? 짜자잔! 짜자잔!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간단해요. 여기다가 철망만 붙이면 이제 끝인데, 이 부분이 좀 매끄럽게 좀 단련이 안 돼 있어요. 잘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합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매끄럽지 못하고, 이게 또 사실 괜찮긴 한데, 그냥 놔둬도 괜찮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 사포를 써서 한번 갈아줄게요. 왜냐면은 혹시 또 아가들이 또 이게 날카롭게 남은 부분이 있어서 이게 비일 수 있으니까 사포를 써가지고 이렇게 그냥 싹싹 갈겠습니다. 사포 쓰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게 마찰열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꼭 장갑을 사용을 해주세요. 자, 손으로 만져도 되게 부드러워요. 이렇게 막 손에 집히는 것 좀 떼주고, 자, 보시면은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되게 부들부들해요. 대신에 이거 할 때 꿀팁 하나, 요 작업할 때 꿀팁 하나, 쓰레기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거랑 먼지. 그러니까 이 작업하시고 이거 안 치우면은 맘스터치 바로 맞기 때문에 이거 꼭 정리 꼭 해주세요. 저는 끝나고 청소기를 굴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대망의 철판. 철판도 되게 크기랑 재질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요. 이게 크롬 도금이냐 스테인레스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른데, 스테인레스가 제 거는 이 스테인레스의 대형 크기입니다. 대형 석쇠, 태망 석쇠 검색하시면 나오고 대형마트 가면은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얘를 전 옛날에 이렇게 놓고 썼는데 이걸 밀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여기를.
그래서 요 고정을 시켜야 돼요. 고정 중에 제일 쉬운 거는 역시 글루건이겠죠. 글루건으로 여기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데, 글루건이 단점이 뭐냐면은 얘가 플라스틱이니까 이렇게 비틀어져요. 비틀어지죠? 그러면은 글루건이 다 나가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요 볼트 너트로 요거로 고정을 시켜줄 예정이에요. 볼트 너트. 근데 구멍이 있어야겠죠? 여기다 이렇게 여기 끝에 네 군데에다가 볼트 너트를 막아줄 건데 구멍이 있어야겠죠? 자, 먼저 송곳으로 구멍을 뚫을 자리에 송곳에 라이터로 불을 지져서 송곳을 뜨겁게 달궈준 다음에 찔러서 구멍을 뚫을 거예요. 라이터가 어리신 분들은 되게 조작이 미숙할 수 있으니까 꼭 이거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미성년자 여러분들은. 구멍이 이렇게 뚫렸습니다. 여기 이제 드라이버를 이렇게 4개 박아도 이렇게 딱딱 맞게 하면은 여기 이렇게 딱 되긴 하는데, 저는 집에 있는 볼트 너트를 쓰기 위해서 구멍 크기를 조금 더 크게 뚫어야 될 거예요. 이게 사실 전동 드릴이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근데 전동 드릴 잘 이렇게 쓸 줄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원룸 사시거나 혼자 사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전동 드릴 안 갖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게 좀 근데 이게 좀 두껍네. 조금만 더 해야겠다. <laughs> 제가 이거 볼트를 너무 큰 걸 너무 굵은 걸 갖고 와가지고 시간이 좀 걸리네요. 이게 뭐 엄청 세게 고정해야 되는 게 아니니까 이거 손으로만 이렇게 간단하게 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여기서 이쪽 대각선 이쪽에 맞겠습니다. 이쪽. 자, 보세요. 자, 햄스터가 이쪽으로 나올 틈이 없죠? 손은 빠져나가는데 햄스터 못 나가요. 그리고 혹시 걱정되시면은 여기다 케이블 타이 같은 거를 좀 더 씌우셔도 돼요. 이 정도만 돼도 거의 애들이 요 가운데로 거의 안 나가는, 거의 구석으로 나가기 때문에 구석으로 나갈 틈이 없어요. 이 정도만 돼도. 이렇게 훌륭한 리빙박스를.